칭찬받는 군이 찾아온 이곳은 육군 8사단. 훈련은 실전처럼 실제 상황 못지않은 소부대 전투기술 훈련이 한창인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열심히 훈련에 임하는 우리 용사들. 훈련 뒤 찾아온 꿀맛 같은 식사 시간. 그런데 사연 신청자는 대체 어디에? 능수능란한 칼솜씨, 용사들의 꿀 식사를 책임지는 신청자 발견.
제 바로 맞선임인 진효 상병입니다. 거칠게 생기긴 했는데 웃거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선한 면도 있고,
부지런히 식사를 준비하는 취사병들 사이로 유독 눈에 띄는 한 용사가 있었으니 칼솜씨를 뽐내는 오늘의 칭찬 주인공 발견.
처음 왔을 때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많이 힘들고 하는 부분을 처음 얘기했던 게 진효 상병이었는데 저를 좀 많이 배려해주는, 좀 그때 저는 좀 약간 감동을 받았습니다.
심신이 많이 지쳤지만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아 외로움을 느끼던 어느 날 음료수와 함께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준 진희호 상병. 그의 세심한 배려 덕분일까 이제 최일병은 군 생활이 즐겁기만 하다는데. 그래서 준비했다. 진희호 상병을 테스트할 몰래 카메라.
안 보여. 야, 안 보여.
아, 왜?
아, 안 보잖아. 내가 보잖아. 아! 어디로 누워 지금?
너무 끝나셨어요.
야, 이거 보고 설거지빵 하자.
안돼, 안 와.
안 받아줄 거야. 평생 이러고 서 있어.
아,
진짜 그래?
해방 하자. 우선 순서 이기는 사람이 먼저.
야, 뭐하냐? 왜 시끄러워? 뭐하고 있었냐? 시끄러워. 야, 이거 뭐하고 있었냐? 뭐하고 있었냐고, 임마!
설거지 빵 하려고 했어.
다 일어나. 누가 먼저 하자 그랬어?
한 번씩요. 한 번씩요.
휘호. 너 임마 평소에 잘하는 놈이 임마. 어? 니네도 다 똑같은 놈들이야. 어?
죄송합니다.
마지막 기회 알았어?
예.
빨리 설거지해.
그 계란 한 판 좀 갖다 줘.
응.
두 판?
한 판, 두 판, 두 판 됩니까?
얼마나 있어?
세 판 있습니다.
세 판? 잠깐만. 한 판을 바로 넣어야 되니까 다 준비해놓고. 나 괜찮아? 나 괜찮아?
아이고, 그냥 이, 아,
괜찮아? 아니 어떻게 걸렸니?
있어 걸려.
다 젖었네.
아니, 괜찮습니다.
아니 이것만 닦고 와. 닦고 와, 빨리 닦고 와. 아, 진짜 안 다쳤지?
이거 진짜.
어때? 아이고 제가
내가 항상 뭐라고 얘기하냐? 너 한 판 깨먹으면 너 조심해 임마, 알았어?
와, 다음부터 조심해야 된다.
이제 주인공에게 몰래카메라를 알릴 시간.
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
아유, 아유. <laughs> 아, 진짜 몰래 카메라예요. 진짜 몰래 카메라였습니까? 진짜 몰래 카메라?
그리고 상병 진휘호 돌격. 고생했다. 감사합니다. 상병 진휘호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평소에 나를 그렇게 생각해줘서 좋게 생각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우리 남은 군생활 동안 잘해보자.